울진 간절곶이고 여기가 아, 네. 해돋이 도전해. 해돋이. 자, 갈게요. 많이 저, 저 태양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물 빠지면서 자갈로 해안가 따라서 운전을 하면 오히려 저 반대편에 포항의 시내를 보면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에서 자꾸 다른 데 안 찾아가고. 자, 이백 해주죠. 이 길 가다가 그냥 너무 view가 좋은 데 있으면 그냥 이렇게 멈추게 되네요. 그냥 어디서 찍어도 그냥 다 사진이 인스타각이야, 인스타각. 저 완전 연, 인스타각이죠. 역광, 역광 파도와 함께. 자, 이제 또 다음 곳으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월포입니다. 월포. 월포 해수욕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쭉 바닷가 따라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이 길 따라 가고 있는데 저기에 당사 상륙작전 기념관 큰 배가 있어요. 이렇게 배하고 같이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 잠깐 섰습니다. 여기 주차장은 보면 저기 입구에 차박, 캠핑카, 야영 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하시는 분이 있긴 있어요. 지금 차박하시는 분이 있긴 있습니다. 영덕에 왔습니다. 영덕. 영덕 강구항 대게의 거리. 와. 가다가 급하게 이제로 들어온 이유는 저기 사우나가 있어가지고 오늘도 여기서 뭐 씻고 갈게요. 지금 이렇게 이제 계속 씻고 있는데 뭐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굳이 캠핑카에서 씻을 필요 없겠어. 그냥 이제 혼자 다니니까 육천 원이지 만약에 부부의 아이까지 가면은 좀 비용이 나가긴 하겠네. 네, 씻고 나왔습니다. 아, 개운해. 목욕탕에서 씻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돌아다니면서. 강구항에도 여기가 대게 시장이 많네요. 바깥이 아주 그냥 장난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영덕 대게로 계속 해안가 따라 가고 있어요. 와우. 파도가 세게 칠 때, 야, 이 한 장을 담기 위해 여기 잠깐 섰습니다. 여기는 영덕 대게로. 와, 야, 진짜 여기는 무슨 대게의 동상이네요. 진짜 이제 망망대해네요. 망망대해. 오징어 열 마리 만 원? 오징어 열 마리 만 원어치 사갈게요. 열 마리에 만 원짜리는 품절이고, 이게 소짜리예요? 중짜리는 뭐예요? 중짜로 하나 해주세요. 오늘의 일용할 양식은 오징어, 반건조 오징어입니다. 반건 오징어 사가지고 지금 잠깐 멈췄어요. 어디냐면 여기는 대진 해수욕장. 여기 해수욕장은 여기 음수대가 있네요. 대진 해수욕장 주변에도 차박할 수 있다라고 하실, 했거든요. 지금 여기가 고래불, 고래불 야영장입니다. 음, 여기가 이제 카라반 빌려가지고 쓰는데, 이제 다시 칠 번 국도 타고 후포항까지 한번 가볼게요. 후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징어, 반건 오징어 먹었더니만 배는 부르는데 너무 짠데요? 이건 뭐야? 어, 스카이워크 입구. 동해안 바닷가가 비슷비슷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근데 약간씩 약간씩 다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
어, 딱 이 각도. 이 각도 멋있네. 이 각도에서 하나 사진 찍어야지. 지금 여기는 구산 해수욕장이에요. 이 길로 이 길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이쪽 이렇게 차박할 만한 곳 있고, 그리고 이 길에서 이렇게 들어오다가 제 차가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또 앞에 방파제가 있어 가지고 파도가 안 쳐요. 그래서 잔잔합니다. 파도를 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온율아빠님, 그러니까 신화 전체 톡방에 온율아빠님께서 추천해 주신 곳이에요. 저기 보면 저 위에 있는 게 열혈아 용왕 기도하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앞으로 파도가 바로 칩니다. 여기 뭐 화장실이나 그런 건 없, 없어요. 여기다가 텐트를 잠깐 치고 낮잠 한숨 자고 갈게요. 낮잠. 여기서는 견인고리 안 풀어도 되겠지. 나 혼자 올라가는 건데. 창문 열어놓고 지금 밖에 보면 카메라에는 안 담기는데 훨씬 더 좋은 파도가 보이네요. 앞으로 가져가 볼까? 앞에 파도가 이렇게 보인다고 보시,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한숨 낮잠만 딱 자고 갈게요. 근데 원래 어제 왔어야 됐는데, 어제 여기서 잤어야 되는데, 아, 어제 못 잔 게 조금 아쉽네. 원폴딩은 뭐, 으, 아, 이런 거 좋죠. 아, 여기서 그냥 딱 한숨 딱 자면서 조금만 쉬었다가 그냥 그대로 덮으면 되니까 파도 소리 좀 들으면서 한숨 자고. 여기 하늘이 꾸렁꾸렁해지네. 아, 좋다. 이제 또 떠나야 되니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그러고 보니까, 아니, 생각해보면 모터홈이었으면 얼마나 편했겠어. 생각해봐요. 모터홈이었으면 그냥 여기다 딱 후진하고 다음 목적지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길 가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 멈췄습니다. 여기는 기성의 망양 휴게소고요. 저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쭉 앞에 여기 차박하고 캠핑카 이런 거 할 수 있는 것 같고, 저쪽 끝에는 화장실 하나 있고요. 근데 여기 아마도 여기는 주말에 사람이 엄청 많이 올 것 같은 좋은 곳이네. 아직 갈 곳이 먼데 이게 좋은 곳 소개시켜 드리는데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목적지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여기도 온율아빠님 추천해 주신 곳이에요. 여기 그 울산 회식당이라고, 여기는 울산은 아닙니다. 특미, 지금 오징어 비빔물회는 안 한다는데 비빔물회 시켰습니다. 물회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물회 탕을 기본으로 주네요. 오, 생각보다 양이 많아. 조금씩 넣어가면서 맛있게 조절해가면서 비벼보라고 하니까 한번 볼까요? 물회 양념장 일 대 초고추장 이. 하나, 둘, 셋, 넷. 물회 양념장은 약간 달콤한 맛, 초고추장은 새콤한 맛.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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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음, 맛있어. 물회로 이렇게 해서 얼음 좀 넣고 물을 넣고 이렇게 물회가 됐습니다. 물회. 회덮밥으로 좀 먹다가 마무리는 원래 이렇게 물회로 하는 거래요.
밥 다 먹고 나왔습니다. 밀크커피 한 잔 먹으면서 파도 잠깐 구경하고 물회 진짜 살도 도톰하고 괜찮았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이제 잠잘 곳을 찾아가지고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고요. 오늘 저녁은 일단 강원도까지 가서 자는 걸 목표로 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맹방해수욕장 왔고요. 맹방해수욕장도 유명하죠. 노지캠. 저쪽에 카라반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 주차장 내 캠핑카 야영 금지라고 일단 써져 있긴 합니다. 강원도가 다 그렇게 써져 있는 것 같긴 해요. 아, 여기서 비티에스 촬영했구나. 아, 저거 저기가 유명해가지고 이거 비티에스 이거 촬영지가 이게. 맹방은 끝났고 그 다음 해수욕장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망상해수욕장은 해안가가 엄청 크잖아요. 이 망상해수욕장은 약간 저에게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 망상해수욕장이 이제 무슨 추억이 있냐면, 제가 대학교 시절에, 대학생 시절에 한참 리니지에 빠져있을 때 리니지 첫 현모하러 왔던 곳이 여기였어요. 동해. 그때 군주 형님 아이디가 늘 푸른 동해였어, 심지어. 그래가지고 동해까지 와가지고 현모하고 여기 망상해수욕장에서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추억의 장소네. 이제 또 다른 곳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음, 오늘 잘 곳은 이제 추천해 주신 곳이 있어요. 옥계. 옥계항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터홈 절박하다, 절박해. 지금 일단 재빠르게 다 찼습니다. 어찌어찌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정동진까지 올라왔어요. 옥계항 쪽은 다 막혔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세팅한 게 거의 얼추 자리를 잡아가고 있죠. 이 세팅하는 구성과 이 레이아웃들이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그게 느는 것 같아요. 오늘은 뭔가 왠지 빡셌어. 너무 멀리 왔어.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팔 분입니다. 일곱 시 십팔 분이고 지금은 정동진 고성목 해수욕장 앞에 그 공영주차장이에요. 여기가. 내일부터는 여기 좀 해안가가 좀 있네. 강원, 강원도 해안가가 도로가 쭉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강원도 해안가 도로 타고 쭉 가면서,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뭐 제가 여기에서 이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수다 떨어봐야 별로 재미도 없잖아요. 그쵸? 안녕하세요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거 트레일러를 버리고 가서 꼼짝도 못 하잖아요. 여기에서 폴딩 트레일러로 잘 다니고 있었는데 폴딩 트레일러의 단점이 그냥 여기서 그냥 한 방에 나와버렸네요. 비가 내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카라반이나 모터홈이었으면 그냥 가로 제가 또, 또 출발했을 텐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멘붕이 왔습니다. 오늘도 일출은 글렀고 해돋이도 글른 것 같고 그냥 한번 가볼까? 비가 살짝 그치는 것 같아 가지고 얼른 해보려고 했는데 또 다시 또 비가 내리네. 비를, 비가 그치면 출발할 수 있도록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씨, 양말 신었는데 신발이 젖어있네. 어제 왔을 때 분명히 요 옆에 왼쪽에 모터홈 두 대, 모터홈 한 대하고 스타렉스 썼는데 다 가셨네요. 이 넓은 주차장에 큰 버스하고 스타렉스 한 대 있고 없어요. 지금 텅텅 비어있죠. 지금 하늘을 보면 아, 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이게 안 내리는 것도 아니고 내리는 것도 아닌 그런 이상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기 또 무지개 생겼네. 저쪽에 유리창 닦기인데 이걸 이용해 가지고 물을 한번 털어 볼게요. 여기에서 이 폴딩 트레일러의 단점을, 단점이 제대로 걸렸네. 제대로. 우중철수도 어려운데 이렇게 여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비를 만나니까 비가 그칠 때까지 뭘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네요, 아예. 그래도 이렇게 쓱 닦아내니까 이게 기본적인 어느 정도 발수가 돼 있나 봐요. 이게 면 빗소리 들리시나요? 이거 열심히 털고 있었는데 비가 더 많이 내리고 있네. 여기서 꼼짝없이 발 묶일 것 같아. 답이 없는데 일기예보가 안 맞아 하나도 비 그친다고 했는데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마음 편하게 먹고 조금 더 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그 지체할 수 없으니까 그냥 우중철수 한번 할게요. 일단 쏟아지는 물을 받기 위해서 이쪽에다가 수건을 한번 놔볼게요. 이게 이쪽으로 쫙 몰릴 것 같긴 한데 이제 아니면 이제 이너 다 젖는 거지 뭐. 이제 접습니다. 얘는 어차피 플라이 플라이 마지막 요 안으로 지금 다 말려 들어갔죠. 다 수건을 지금 깔아놨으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옆에 젖은 거는 어쩔 수 없네. 이 플라이는 방수가 되니까 최대한 이 플라이 위로 덮이게. 이렇게 고생하는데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폴딩트레일러 우중 철수했습니다. 마지막 날 이렇게 또 막판에 또 강원도에서 날 도와주지 않네. 출발하도록 할게요. 트레일러 걸고. 일단 여기까지 온 게 너무 아쉬우니까 정동진 역 한번 들렸다 갈게요. 입장권이 있었습니다. 입장권. 입장권은 성인 한 명당 천 원이네요. 천 원. 예전에는 옛날 역으로 해서 들어왔던 것 같은데 할게요. 정동진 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허름한 시골의 역사고요. 지금도 기차가 케이티엑스까지도 운행을 하네요. 여기가 앉아서 이렇게 레일바이크 딱 찍는 데인가 보네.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이디야 커피 가가지고 커피 한 잔 사가지고 갈게요. 아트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으면서 오늘은 목표가 속초까지 가는 거예요. 속초. 이제 출발하도록 할게요. 이제 오늘 비가 이제 조금 많이 그치긴 했는데 지금 한 열한 시 정도 됐습니다. 비가 좀 내리죠. 다시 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온 곳은 강릉에 있는 이만구 교동짬뽕 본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다행스럽게도 주차가 이렇게 이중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 가지고 바로 한 방에 후진으로 짬뽕 먹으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탕수육 맛있을 것 같긴 하지만 탕수육은 일단 패스하고 일단 짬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짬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어제 술 먹고 먹었으면 숙취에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제 맥주 한 잔 안 먹고 잤네. 우리 같은 아마추어는 그냥 먹기 바빠가지고. 짬뽕 맛은 자극적이진 않았지만 매콤하니 맛있었고, 지금 이제 급하게 어디 가고 있냐면은 이 강릉의 연곡 솔향기 캠핑장이 방금 전화해보니까 한 자리가 있대요. 선착순이라고 빨리 오시라고 하네요. 원래는 천천히 여기 송정해수욕장부터 경포대 해수욕장까지 해가지고 쭉 해안가 따라서 올라가려고 했는데 경포대 일단 패스할게요. 어차피 바다가 그 바다가 그 바다니까 쭉 가면서 제가 이게 카라반이 좀 오늘은 내려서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비가 좀 많이 와서 이런 데는 할 수 있을 게 있겠다 싶은데 제가 표시해 놓을게요. 여기는 어디지? 어, 숫꽃, 숫꽃 해변? 순곳 해변. 카라반 엄청 많은데요? 저기 해안가에 지금 텐트들, 차박, 카라반, 모터홈 쭉 서 있죠? 여기 어디냐면 사천, 사천 해수욕장에서 안쪽이네요. 연곡 솔향기 캠핑장까지 엄청 좀 빨리 왔잖아요. 난 이제 전화할 때 물어봤어. 혹시 오늘 카라반 존, 카라반 한 자리 있나요? 내가 물어봤어. 그러니까 폴딩트레일러 이런 헷갈릴까 그냥 카라반이니까 어, 카라반 한 자리 남았는데 빨리 오세요 선착순이 이래가지고 내가 이제 엄청 빨리 왔다. 카라반이 세팅되어 있는 사이트였네. 그래 가져와가지고 쓰는 카라반은 이미 다 이야기 끝났습니다 이러시네요. 아휴, 또 올라가야지 뭐. 네, 조금 아깝긴 하네. 여기 연곡, 연곡 솔향기 캠핑장이 유명하잖아요. 평일도 예약하기 힘들다는. 오늘 날씨가 별로 안 도와줘가지고 찍어도 사진이 별로 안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날씨가 맑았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좀 아쉽네요. 양양에 들어왔습니다. 양양도 약간 노지의 메카죠, 메카. 쭉 올라와서 남애항? 남애항인데 추운 날씨에 그 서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있네요. 이런 것 같아. 다 보면 취사 금지, 텐트 금지, 카라반 캠핑카 주차 및 취사 금지, 이장 백 이렇게. 그래도 다 이렇게 카라반 있어요 보면. 여기는 갯마을 해수욕장인데 차박, 텐트, 캠핑카 전용 해수욕장이네요. 아예. 그래서 돈을 내면 할 수 있습니다. 캠핑카 뭐 이만 원, 삼만 원에 자리를 줍니다. 여기도 지나가다가 잠깐 섰는데 인구항이에요. 인구항. 서핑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파도가 어제보다 좀 약하긴 한 것 같긴 한데 어제 그 제가 진짜 포항이랑 이쪽에서 봤던 파도, 어제 파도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이쪽도 이게 지금 죽도 해수욕장인데 카라반, 캠핑카, 모터홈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동산포 해수욕장을 마지막으로 다시 칠 번 국도를 탔습니다. 칠 번 국도를 타서 쭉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는 하조대 옆에 중광정 해수욕장인 것 같아요. 서퍼비치라고 있네. 음악이 그런, 그런 음악이죠.
그러니까 썬비치 뒤쪽으로 보면 안쪽에는 주차장이 있어요. 근데 뭐 여기는 바닷가를 보면서 하진 않은 것 같고, 지금 온 곳은 초에 있는 국민여가 캠핑장이에요. 오늘은 좀 맘 편하게 캠핑장에서 일 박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아까 우중 철수하고 안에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 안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아까 젖은 채로 다 넣어가지고 지금 다 젖어 있잖아요. 근데 이 기본적으로 플라이들이 어느 정도 방수 기능이 있어서 요 안에 다 되어 있고, 최외가 컷 텐트가 이렇게 살짝 물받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제가 수건을 넣어 놨었거든요. 한번 열어보면 알겠지. 지금 플라이들이 어느 정도 말랐고, 여기 안으로 접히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살짝 오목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수건을 쫙 넣어 놔가지고 플라이를 타고 온 물들이 다 이 수건들이 물을 어느 정도 흡수한 거예요. 엄청 젖어 있죠. 수자, 수건 두 장이 큰일 했어. 그래도 다행이네. 큰 피해가 없어서. 특히나 여기 보면 아직도 이런 데 물 묻어 있잖아요. 잘 됐네. 이제 정비 좀 해야겠네. 그가 못 버렸던 쓰레기들, 오수 이런 것들. 내부 지금 마무리 거의 다 했고요. 좀 씻고 올게요 이제. 네, 씻고 나왔습니다. 여기 캠핑장이 온수가 코인이네, 코인. 오랜만에 그 신병교육대에서 그 시간 안에 빨리 씻어야 된다는 그 압박감, 아, 오랜만에 겪었어요. 오백 원 넣으면 사 분 동안 따뜻한 물이 나옵니다. 여기 근처에 대포항이 가깝잖아요. 대포항 가가지고 먹을 거 좀 사가지고 올게요. 마지막 날이니까 맛있는 거 먹자고. 이 대포항 도착했습니다. 튀김골목 갈게요. 튀김골목 바로. 대포항이 가운데로 동그랗게 해가지고 많이 좋아졌죠? 저기 앞에 보인다 튀김골목이고, 미년의 튀김집에서 튀김을 좀 샀습니다. 여기 세트 A, 혼자 먹을 거니까 세트 A를 하나 샀습니다. 튀김 가게에서 횟집 하나 소개시켜줘가지고 물고기 자리 여기네, 여기 회 포장. 여기 튀김집에서 여기, 여기 가서 보라 그래가지고. 오징어 회도 혹시 있어요?
오징어는 없어요.
혼자 먹으려면은 얼마 정도 돼요? 한 마리에 얼마 정도 돼요?
예, 예.
그걸로 한 마리 떠주세요. 이 녀석 한 마리 샀습니다. 이 이름이 떡돔이래요. 떡돔. 맛있게 떠주세요.
초밥 우리도 소스는 없겠어?
수고하세요. 이 좀 막날이라고 먹을 거에 너무 많이 쓴 거 아닌가? 이게 저 근데 떡돔? 떡돔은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소주 일병 사고 수제 맥주 조금 포장해가지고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캠핑장 도착했습니다. 마실 거 좀 사가지고 올게요. 마실 거. 소주 한 병, 그리고 캠핑장 입구에 수제 맥주 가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제 맥주를 하나 사왔어요. 이제 한번 제대로 먹어볼까요? 먼저 일 차로 먹을 거는 회죠. 회. 당연히 회를 먼저 먹어야지. 소주잔 좀 꺼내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왜 떡돔이냐고 물어보니까, 무슨 고기냐고 물어보니까 떡처럼 쫄깃쫄깃하다고 그래가지고 떡돔이래요. 근데 원래 물고기, 이 물고기 이름이 뭔지는 몰라. 양이 좀 많지 않아서 샀어요. 지금 요즘 이렇게 좌식 생활을 하고 있는데, 좌식 생활을 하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이 차로 튀김을 꺼내볼게요. 튀김. 오는 길에 배고파가지고 차에서 튀김을 좀 먹었어요. 음, 생각보다 튀김 많이 주셨네.
이 차 술은 캠핑장 입구에서 팔던 수제 맥주예요. 수제 맥주. 속초 하와이안 아이피에이. 아이피에이로 먹어볼게요. 원래 A라고 라거도 있었는데 아이피에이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대포항 튀김 역시 맛있네. 원래 그러니까 빔스크린으로 보다가 이거 조그맣게 태블릿으로 보고 있는데 이거 재밌네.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 내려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오 일차고요. 제 여행의 마지막 날 아침이네요. 여행을 동해안에서 여행을 그렇게 사 일, 오 일 다녔는데 일출 한 번도 못 봤잖아요. 오늘 꼭 일출 보도록 할게요. 캠핑장은 바닷가에서 도로 하나 안쪽이거든요. 뭐 바로 그냥 건너가면은 바로 해변가가 보입니다. 오늘 해안가에는 일출 보러 오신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 많은, 많네요. 아, 오늘도 구름이긴 하다. 근데 저기 구름 사이로 나올 것 같아요. 진짜 멀리 있는 구름 사이로. 오늘 진짜 운이 좋거든요. 이게 뭐냐면 구름이 좀 있어요. 저 구름 틈새 있죠. 구름 틈새로 해가 뜰 것 같아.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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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울산 간절곶, 포항 호미곶, 그리고 영덕, 울진, 삼척, 그리고 동해, 그리고 속초. 이 여행을 쭉 올라, 동해안을 쭉 따라 올라오면서 드디어 일출을 만났습니다. 야, 정동진에서도 못 봤고 마지막 날 해 보고 가네요. 그래도 일출, 일출도 운이 진짜 좋았어요. 옆에 게르붐 있네요. 게르붐도 본체만 치신 것 같아요. 여기 사이트가 카라반 자리들은 길게 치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잔디밭에는 못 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폴딩은 좀 치기 어려, 애매하더라고요. 투폴딩은 이 방향으로 이렇게 카라반처럼 길게 세우면 되는데, 편의점에서 피 하나하고 가스오 우동, 프랑크 소세지 조금 더 높은 걸 샀어도 됐겠더라고요. 이게 안 넣어보니까 이십, 이게 지금 십오 리터짜리거든요. 근데 이십 리터 썼어도 됐을 것 같아. 음, 맛있게 잘 됐네요. 다음 이제 여행지로 떠나야 되잖아요. 고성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통일전망대 이쪽으로.
뽀득뽀득 프랑크 딱 좋은데 다이얼식은 저렇게 삼십 초짜리 일 분 삼십 초 이런 거 맞추기 쉽지 않아요. 버튼으로 그냥 딱딱딱 있는 거 사시면 돼요. 근데 그거 디자인 예쁜 거 좀 골라서 쓰세요.
이 무시동 히터를 가동시키기 위해서 파워 뱅크가 굳이 필요한가요? 사실 파워 뱅크까지 구동이 들어갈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십오 분이거든요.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 지금 정확하게 아홉 시 십육 분이니까 간단한 간편 모드로 했을 때 얼마나 빨리 철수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홉 시 십육 분입니다. 지금 이십육 분. 정리하는데 다 하고 뚜껑 덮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십 분. 지금 시간이 삼십구 분. 트레일러까지 다 걸었거든요. 그냥 출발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철수가 이렇게 빨라. 와, 스크린 안 치니까 타프라. 그냥 나 이제 앞으로 이렇게 편하게 다닐래요. 그러면 일단 오늘 일정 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기 이제 등대 해수욕장 해변인데 모터홈, 캠핑카, 카라반 있고, 이런 데는 뭐 카라반이랑 딱 차박밖에 안 되겠죠? 스텔스로. 여기부터는 금강산, 고성. 고성에 올라오면서 지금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메모리 카드가 얼마 없어요. 거의 다 써버렸네요. 그래가지고 파뱅에 물려가지고 노트북을 잠깐 켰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까지 찍은 거 메모리 영상들 좀 옮기고 다시 출발할게요. 아, 드디어 복사가 다 끝났습니다. 여기에서 바닷가만 보면서 시간을 지금 한 시간 반 정도를 소비했습니다. 이제 또 바로 출발할게요. 이 파도만 보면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냈네요. 지금 여기가 청진항이에요. 청진항. 이제 더 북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산세가 장난 아니네. 저쪽은 또 설악산 있고 막 그쪽인 것 같죠? 이제 삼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삼포 해수욕장은 저쪽 이렇게 바닷가 쪽으로 해가지고 차로 올라간 다음에 차박 텐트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카라반이 어떻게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으면 차가 빠지지만 않으면 여기는 아직 이렇게 해안가에서 캠핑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여기가 오션투유 리조트 뒤쪽에 땅인데 예전에 이쪽이 다 됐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막혔네. 여기까지만 딱 들어올 수 있고 여기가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가지고 이 자리가 이제 못하게 됐네요. 앞으로 쭉 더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노지 캠핑 가능할 것 같네요. 여기가 공형진 해수욕장. 이쪽은 주차장 바닥이 흙으로 좀 되어 있고 비만 안 오면 여기는 지금 이렇게 캠핑 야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이렇게 주차장을 들어가잖아요. 여기 뭐 하려고 했었나 봐요. 바닥에 데크가 하나씩 하나씩 설치되어 있거든요. 폴딩트레일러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무료 캠핑장이네. 여기는 좀 멀어도 다음에 꼭 한번 와봐도 될 것 같아요. 데크도 설치되어 있고 여기 유리 이렇게 사진 찍는 곳도 있고 여기 괜찮네. 공형진 해변입니다. 이곳이 이제 그 남천, 남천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부터는 이제 다음 지도나 로드뷰에 안 잡히죠. 강원도 산세도 너무 좋고요. 오늘이 날씨가 제일 좋네. 거진 일, 이 해변까지 왔습니다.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여기가 백섬, 백섬 전망대? 고성 쪽도 이렇게 해안도로가 좀 있네요. 여기가 너무 예뻐서 중간에 가다가 섰습니다. 여기가 화진포호래요. 화진포호. 지도 보니까 저쪽이 이승만 별장이 있네요. 저 언덕 위가 별장인데, 야, 저 별장에서 여기 호수 보면은 view 장난 아니겠는데요? 야, 고성의 대진 일, 이 해수욕장. 거의 뭐 올라올 만큼 거의 다 올라왔는데 이제 비슷비슷한 풍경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통일전망대 출입신고하는 곳. 아, 통일전망대 출입신청서 끊고 왔습니다. 주차는 한 대에 오천 원이고 입장료는 어른 한 명당 삼천 원이네요. 그리고 나오는 길에 씨앗호떡을 하나 팔더라고요. 씨앗호떡 하나 팔길래 하나 샀어요. <laughs> 너무 배고파가지고. 저기가 명파 해수욕장 그리고 명파 오토캠핑장이거든요. 이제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에서 갈 수 있는 최북단의 캠핑장인 것 같아, 해안가로는. 근데 저기까지 예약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네요. 와, 대단하다. 이제 검문소를 지나갑니다. 이런 데 오면 번데기는 못 참죠. 번데기 네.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꽤 많이 올라갑니다. 주차장에서 많이 올라가야 돼요. 꼭대기에 도착하니까 여기 전망대가 있습니다. 파도가 장난 아니네. 번데기 샀는데 올라오면서 번데기를 먹을 수가 없었어. 손이 없어가지고. 야, 바닷가 진짜 좋다. 이제 마지막 전망 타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망대 맞고요. 요 조그만 앞에 있는 산, 이 섬을 기준으로 저 북은 북쪽은 북쪽 땅이고 이쪽은 이제 남한 땅인 거죠. 날이 좋아가지고 보이는데 저기 멀리 보이는 제일 높은 산 있죠. 저기가 금강산이에요. 금강산. 통일전망대 꼭대기에 왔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어디 금강산 있을 거예요. 아까 영상에 나온 것처럼 저기 이제 금강산이 있습니다. 꽤 멀고요. 경치가 좋네요. 지금 이제 다 받고 통일전망대 앞이거든요. 근데 이제 출발하려고 하니까 사이드 브레이크가 락이 걸렸어요. 사박 오일 동안 부산 남포역, 남포, 남포동이었던 것 같아요. 남포역에서 강원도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동해안 칠 번 국도 해안도로 쭉 타고 올라왔던 제 여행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